자, 화면 보시죠. 아, 최 박사님, 이 기사 제목이 뭐였죠?
아, 이 기사 제목이요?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보험저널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경영, 경영공시 분석 두 번째 시리즈 경영효율 분석, 즉 이익, 어, 이익구조에 대한 분석 시간입니다. 그 전에 잠깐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. 저희 보험저널이 어, 그 최고의 지혜를 찾아라 또는 내가 가고 싶은 지혜, 이렇게 해서 설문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 보험저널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페이지를 보면 요거 있습니다. 예. 최고의 지혜 설문을 하고 있는데 한번 눌러보세요. 예, 딱 누르면 내가 입사하고 싶은 제의, 현재 다니는 회사를 그만두고 옮긴다면, 물론 뭐 다시 태어나도 이기로 하면 자기 제의를 찍어도 됩니다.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, 너무 많아요. <laughs> 너무 많은데 안 넣으면 또 섭섭할 것 같아서 꼭 뭐 큰 회사만 좋은 건 아니니, 예, 저희가 좀 알만한 회사 다 올려놨습니다. 성별, 어, 나이 요까지 꼬박 해갖고 입력해 주시면, 주시고 제출하기 버튼을 꼭 눌러 주셔야 돼요. 주시면 저희가 한 달 동안 설문조사를 합니다. 그래서, 어, 종합 리포트를 기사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다시 돌아가 주세요. 자, 화면 보시죠. 어, 최 박사님, 이 기사 제목이 뭐였죠?
아, 이 기사 제목이요? <laughs> 순간 당황했어요.
<laughs> 그 질문에 당황을 해. 어, 자기가 쓴 거잖아요.
라이나생명 유일한 보험 영업이익 달성.
생명. 어, 예. 예, 원래 기사는 라이나생명 only 보험 영업이익이 달성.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.
그렇습니다.
예, 이 기사입니다. 그래서 제가 무슨 소리냐, 뭐 라이나생명이 주제냐, 이 전체 보험업계가 마이너스가 중요한 거지, 이렇게 해서 기사를 막 고치자 하다가 내용을 보니 그게 아니에요. 어. 자, 이익은, 자, 상반기를 보면 보험 영업이익은 보험 영업, 사업비 관련된 이익, 그 다음에 투자 영업, 자산운용 이익 두 가지를 합해서 보험 영업이익이라고 그런답니다.
음, 음,
이렇게 영업이익률이 나오는 거죠. 매출액 대비. 자, 근데 보험 영업이익이 정말로 다 마이너스예요. 다 합해서 십이조 육천억이 마이너스예요.
그렇, 그렇죠.
생명보험사가. 단 하나 빼고, 그게, 예, 반기에, 반기에 단 한 군데만 플러스예요.
그것도 반기에. 음,
이게 라이나예요. 그것도 이천백억이에요. 삼성생명 무려 사조 이천억이 마이너스예요. 그러니까 이게 너무 독보적이어서 가만히 보니 이 제목이 맞다.
음, 음,
어, 대단한 거죠. 작은 애가 이익을 내면 얼마를 냈겠냐 이런 뜻이었는데 그게 아니에요. 자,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검정색이 이익이니까, 예, 플러스가 한 육십, 칠십 퍼센트, 예, 나머지가 마이너스인데 큰 회사는 이제 이천사백까지 마이너스, 한화, 아이고 주가 안 올라가겠어요.
음, 그렇죠.
어, 에이비엘 이런 데 마이너스죠.
음,
근데 플러스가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이 플러스를 가만히 보면, 어, 여기서 이익이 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익이 나는 만큼 이상을 어, 자금 운용으로 돈을 벌었다.
음,
그런데 따지고 보니 이건 투자 일반적인 수익보다는 채권 매각, 그 다음에 부동산 매각 이런 걸로 이 숫자를 맞춰놓은 거다.
음,
대부분이 이런 거란 거죠.
그렇습니다. 예, 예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이나는 맞춰놓을 이런 게 없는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요 숫자 영업이익이 거의 뭐 사백억밖에 안 되는 불구하고 독보적이에요.
음, 그, 그렇죠. 예, 음, 그렇죠.
네. 이 전 보험사 생보사를 다 해도 얘가 제일 많아요.
예, 예.
삼성생명도 오백억밖에 안 돼요. 다섯 배가 많네요.
이게 라이나생명 이익이 이천백삼십팔억의 위험이 어느 정도냐면 삼성생명 자산이 이백팔십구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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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백팔십구조를 돌려서 사조 삼천억의 투자이익을 했어.
네.
그나마 이익 낸 게 오백이십이억을 내고 있잖아요.
예, 예.
그게 오백이십이억을 그냥 보험이익으로 이천백삼십팔억을 내고 있으니까 네 배를 그냥 지금 내고 있는 거예요.
음. 네.
이게 엄청난 거죠. 그냥 크기만 컸지 라이나보다 못한 거죠, 사실은.
네. 네. 이, 이, 몇 조라고요? 이백팔십?
이백팔십구조.
와, 그 삼백 조를 해서 다 하고 운영 수익이 이건데, 야, 야, 그 자산의 힘보다 정말 이 영업 구조 방식의 힘이 어마어마한 거네요.
예, 그렇죠. 그렇죠. 이제, 이제, 이게 이제, 이게 이제 진짜 보험사가 제대로 했을 때 나는 이익의 규모다.
어, 네. 어떤 업종도 영업이익률을 십구 점 팔 퍼센트 내기가 진짜 힘들 것 같아요.
음, 그렇, 그렇죠. 그 금융 쪽에서.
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지에이 경영 그 분석할 때 보면 지에이의 평균 영업이익률이 삼십 개 지에이가 사 점 사 퍼센트예요.
사 점 사 퍼센트. 예.
근데 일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, 생보사가.
그렇죠. 근데 실질적으로 일 점 사인데 지에이는 이제 보험 영업이익 이익만 있잖아요.
예.
투자 영업이 없잖아요.
예, 예, 예.
만약에 보험사도 지에이처럼 투자 영업이 없으면 뭐 마이너스 뭐 터무니없는 숫자가 나오겠죠.
예. 예. 네. 그리고 여기를 보면 상반기 지에이가, 아, 영업이익이 한 백오십억대 되는 회사가 네 개나 있어요.
그렇죠.
그런데 여기는 마이너스에다가 백오십억 이익 나는 회사도 별로 없어요. 예? 어떤데 지에이보다 사실은 이익이 더 적은 보험사가 있다. 저는 이게 충격적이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지에이는 이제 뭐 에프피들을 고용해서 부려먹고 일부 구전이나 떼는 그런 구조다고 폄하를 당하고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엄청나게 상반기 보니까 튼튼해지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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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
정말 이익의 관점에서도 보험사와 근사치로 갈 수 있는 사업 구조다.
예, 그렇죠.
막 이렇게 보이는 거죠.
막 그래서 이제 보험사들이 직접 지에이를 해보겠다 해서 이제 보험 영업을 일단 나머지 그 보험 영업 비용을 줄이면서 얻을 것도 지에이를 얻고 그래가지고 나서는 데가 좀 일곱 여덟 개 또 있지 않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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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뭐 또 우리가 이야기하지만 사 점 사 퍼센트 지에이 수준에 간 회사가 몇 개 없어요.
자, 그런 맥락을 가, 같이 합니다. 음,
교보, 동, 동양정보가 사 점 사 퍼센트, 여기 마이너스는 이야기할 게 없고, 그 다음에 직영이 보니까 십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나오더라고요.
음, 그렇죠. 예, 그렇, 그렇죠.
예. 십에서 십팔 퍼센트 나온 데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.
음,
근데 에즈금융이 거의 십팔 퍼센트 나오더라고요.
그렇, 그렇죠.
물론 보험사 사장님은 지에이를 여기다 갖다 비교하니까 우습게 <laughs> 생각할지 몰라도 돈을 지금 백오십억인데 하반기엔 삼백억, 이게 계속 발전하면 오백억, 천억 버는 지에이가 삼 년, 오 년 안에 생긴다.
음, 음,
제가 장담합니다.
음.
자, 그리고 A 플러스 상장하는데, 어, 백오십억 평균 작년에 이, 어, 이익이 났죠?
그렇죠, 그렇죠.
순이익이. 그럼 multiple 이십 해가지고 피이알 이십에서 삼천억 정도 시총 목표인가 봐요.
음, 음,
그런데 생보사 지금 뭐 우리 저기 최 박사님도 여기 물려 있지만 생보사, 어, 피이알이 오래요.
어.
그러면 거의 예, 오에서 팔 정도면 이제 서너 배인데 따지고 보면 영업이익률을 보면 multiple 배수가 피이알이 음.
오에서 팔 정도 되더라고요. 예, 음,
보험사 피이알의 한 삼, 사 배가 지가 되는 게 논리적으로 맞아요.
음, 맞습니다.
<laughs> 네, 맞아요. 일 점 사. 그리고 A 플러스는 십 퍼센트가 나오니까 영업이익률이.
아, 예, 예, 예.
예. 그래서 자, 이걸 보면 생보사 상반기 어려웠다. 그래서 이걸로 채웠다. 근데 한없이 채권과 매각할 부동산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 좀 더 음울하다.
음, 그렇죠. 예,
그러나 하반기에 코로나 영향이 더 오면 영업이익은 더 마이너스 날 거다.
그렇죠.
그래서 걱정이에요.
예, 걱정이죠.
예. 손보사 데이터는 어쩔지 모르겠는데 좀 유사할 거라 보고, 손보사가 오면 손보사 데이터도 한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
음, 예, 예.
자, 요걸로 상반기 생보사 영업이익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